예, 오늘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셨습니다. 물이 피로 변하고 마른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지고 애굽의 모든 장자가 죽임을 당하고 온 땅이 메뚜기 떼로 뒤덮이는 이런 열 가지의 무시무시한 재앙을 일으키시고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놀라운 기적과 큰 감격 속에서 시작된 출애굽의 여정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대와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 첫 발을 들여놓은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닥친 문제는 마실 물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사람에게 있어서 먹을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실 물입니다. 의학적으로 사람은 먹지 않아도 사십 일 이상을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중요한 단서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마실 물이 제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탈수현상 때문에 생명까지 위독해질 수 있습니다. 더구나 기온이 높은 사막 지역에서 물은 곧 생명수와도 같습니다. 따라서 물을 얻을 수 있느냐 없느냐는 생존과 직결된 문제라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들어선 지 삼 일째 길을 걷고 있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삼 일 동안 물을 마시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하루만 물을 마시지 못해도 갈증이 심한데 건조한 사막에서 사흘 길을 걸으며 물을 마시지 못했다는 것은 큰 고통이 뒤따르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던 중 오아시스를 만나게 됩니다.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불행히도 그 물은 쓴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마실 수 없는 물이었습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에서는 불평이 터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불과 삼 일 전에 그들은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보았고 갈라진 홍해 속으로 추격하던 바로의 군대가 수장되어 물에 빠져 비참하게 죽는 모습을 두 눈으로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 놀라운 기적의 현장을 몸소 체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의 이름을 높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감격이 사라지기도 전에 그들의 태도가 돌변했다는 것입니다. 기적의 유효기간이 불과 삼 일이었던 것입니다. 해리 크라우스라는 분이 은혜 호흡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저자는 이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 삶에서 은혜의 효과가 지속되는 기간은 아주 짧다. 그러므로 은혜가 영혼의 감염에 맞서서 지속적인 효과를 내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자주 복용할 필요가 있다. 은혜를 복용한다는 표현이 좀 거슬리기는 하지만 이 말의 요지는 은혜를 구하는 노력이 끊임없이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머무는 노력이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보다는 이 세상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문제보다는 우리 삶에 산적해 있는 크고 작은 문제들이 우리에게는 더 중요하고 영원한 것에 대한 관심보다는 물질에 대한 관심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은혜가 삶 속에서 힘을 쓰지 못하고 쉽게 사그라들고 소멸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분명 강력한 것이며 그 은혜에는 유효기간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은혜 안에 우리가 머무는 시간이 너무나 짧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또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에게는 틀림없이 어떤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기도를 하는 중에는 어떤 결심이 세워졌고 찬송을 부르는 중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감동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과 마주하는 순간 그 은혜라는 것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마치고 교회 문을 나서는 순간, 기도를 마치고 일터로 복귀하는 순간, 은혜는 소멸되고 세상에 대한 욕심과 욕망이 나를 이끄는 힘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머물고자 하는 노력이 그치고 마음 가는 대로 살다 보면 어느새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 매일 매 순간마다 새롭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게 된 이곳의 지명을 마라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라는 괴롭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룻기 일 장을 보면 흉년을 피해서 남편을 따라 모압 땅으로 갔던 나오미가 그곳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다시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귀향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사람들은 이 사람이 나오미가 아니냐라고 말하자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부르라. 나오미라는 이름의 뜻은 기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를 기쁨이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 즉 괴로움이라고 불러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라입니다. 괴롭고 쓴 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길이란 괴로운 길이고 험악한 길이고 쓴 길입니다. 우리 중에서 사는 것이 즐겁고 유쾌하고 만족스럽고 행복하고 살만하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되겠습니까? 대부분 괴롭고 힘들고 고생스럽지만 사는 것이 다 그러려니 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인생이 행복해지지도 않습니다. 어떤 부자도 자신이 부자라는 이유 때문에 행복을 느끼지 않습니다. 부라는 것은 언제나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늘 부족함을 느끼고 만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인생은 돈의 많고 적음으로 가늠할 수 없는 수많은 변수들이 존재합니다. 아무리 정밀하게 나의 인생을 계획하고 설계한다고 해도 내가 생각하고 계획한 대로 되지 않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 무엇도 내가 정해놓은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좋아서 결혼했는데 그 결혼이 불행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자식이 없어서 괴롭다가 자식을 갖게 되어 기뻤는데 그 자식이 결국 괴로움의 씨앗이 됩니다. 그렇게 기대하고 소망했던 어떤 일이 나중에는 나를 절망케 하는 이유가 됩니다. 지금 좋은 것이 과연 미래에도 좋은 것인지, 무엇이 나에게 복이 되고 불행이 되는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한치 앞도 우리의 인생을 내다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생이란 그 본질이 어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호하고 괴롭고 쓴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셨던 마라의 쓴 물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목마름의 고통 속에서 마라의 쓴 물을 마시고 모세에게 원망했을 때 모세가 한 일은 부르짖는 일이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구약 성경 전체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신앙의 주제가 있습니다. 부르짖음과 들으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중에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고통 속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고상한 표현을 써서 기도를 했다거나 무릎을 꿇었다거나 간구했다는 표현 대신에 부르짖다라는 원초적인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지금 모세의 심정이 벼랑 끝에 서 있는 것 같이 절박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세와 함께 출애굽한 백성의 수는 장정만 육십만 명이었습니다. 어린이와 노약자 여성들의 수를 합친다면 적어도 그 수는 이백만 명이 넘었을 것입니다. 이백만 명이 광야를 행군하는 것을 상상을 해보십시오. 질서 있게 행군을 하고 진을 치는 것만도 보통 일이 아닌데 지금 이 백성들은 광야의 목마름이라는 지독한 육체의 고통 속에서 모세를 불평하고 있습니다. 반란이라도 일어날 혼란스러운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모세의 리더십은 확고하게 서 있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이 백성들의 불평이 조직적으로 확산하여서 내분으로 이어진다면 자칫 홍해를 건넌 지 삼 일 만에 출애굽의 대역사는 실패로 돌아갈 가능성이 커지는 것입니다.
사람이 답이 나오지 않는 앞이 캄캄하고 절망적인 상황에 놓이게 되면 기도도 나오지 않습니다. 마음은 불안하고 괴로움과 고통에 가득 차서 자포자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무기력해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생각도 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서에 보면 부르짖으라 라는 말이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표적인 성경 구절 가운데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 유대는 바벨론에 의해서 점령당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었고 왕은 적의 포로가 되었으며 유대의 성읍들은 불에 타고 백성, 백성들의 재산은 강탈당했습니다. 나라가 망한 것입니다. 그러한 극단적인 절망의 상황 속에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는 하나님의 요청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당시 예레미야가 절망과 무기력 속에서 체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것은 지금 모세가 처한 상황이 절박하고 긴박하며 인간의 힘으로는 헤쳐나갈 수 없는 한계 상황이었다는 것을 뜻한다는 말입니다. 부르짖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부르짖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이성적인 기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마치 짐승이 울부짖듯 소리를 지르며 때로는 절규하며 가슴을 치며 옷을 찢으며 울고 불며 매달렸다는 것입니다. 신앙이 무엇입니까? 신앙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일입니다. 하나님 외에 내 손에 쥐고 있던 다른 카드를 내려놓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교만하여 조금이라도 스스로의 가능성과 능력을 믿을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결코 넘을 수 없는 인생의 벽 앞에 섰을 때에야 비로소 인간은 자신의 무능과 무지를 고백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능력이라고 믿었던 모든 것들이 아무 쓸데가 없고 희망이라고 붙들고 살았던 모든 것들이 부질없는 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비로소 인간은 하나님 앞에 가장 정직한 모습으로, 가장 정직한 기도, 가장 가난한 마음으로 나아가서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무능하고 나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없으며 나에게는 잘난 것이 하나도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가장 가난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간혹이지만 어떤 분들은 자신의 인생은 평탄하기만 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절실하게 부르짖어 본 일이 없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간혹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절망이니 좌절이니 한계 상황이니 이런 단어들을 들으면 가슴에 별로 와닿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평탄한 삶을 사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큰 은혜입니다. 정말 감사할 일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인생의 큰 벽 앞에서 부르짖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그보다 더 귀한 것은 모든 것이 순조롭고 평탄할 때 겸손하게 주님 앞에 항복하고 두 손 드는 일입니다. 자신의 한계 상황을 접하고 나서야 실패와 절망 속에서 만신창이가 되어 하나님을 만나는 일은 감사한 일이기는 하지만 어리석고 미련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평탄하고 순조로울 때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내어놓고 순종하는 믿음으로 주 앞에 엎드리는 사람이야말로 참 신실하고 지혜로운 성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신실하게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응답이 마치 기적과도 같이 당장 우리의 현실을 하루아침에 변화시켜 주시는 것으로 오시지는, 오지는 않습니다. 우리에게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현실의 문제 앞에서 불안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도록 우리 마음 가운데 용기와 평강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닥친 모든 시련 속에서 우리가 인내하게 하시고 마침내 이기게 하시며 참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은 모세로 하여금 한 나무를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그 나무를 꺾어 물에 던졌고 나무가 물에 들어가는 순간 놀랍게도 마라의 쓴물은 단물로 변하게 됩니다. 나뭇가지 하나로 쓴물이 단물로 변화된 사건. 이것이 마라에서 일어났던 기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기적을 통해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는 중요한 신앙의 통찰을 얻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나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곧 복음의 능력입니다. 모세가 나무를 던지자 쓴물이 단물로 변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면 아무리 쓸모없는 인생도 영광스럽고 존귀한 인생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에는 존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통치 앞에 우리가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자비로우심과 진실하심과 긍휼하심이 우리의 삶 속에 임하기를 구하는데 어떻게 존재가 변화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문제는 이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일들에 대해 순종하기 원하고 마땅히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 매일 매 순간마다 애쓰며 노력할 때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 가고 성장하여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변화가 급진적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변화는 대단히 점진적이고 오랜 시간에 걸쳐 이루어진 것입니다. 단순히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바울이 하루아침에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바울이 본격적인 선교 사역을 시작할 때까지 적어도 십삼 년 동안에 바울의 행적이 묘연합니다.
성경학자들은 이십삼 년이 바울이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들이기까지 걸렸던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바울이 신앙적으로나 인격적으로 완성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서신을 보면 끊임없이 자신 안에 일어나는 죄의 욕구와 맞서서 자신이 맹렬하게 싸우고 있노라고 바울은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매일매일 자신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복음 안에서 성장하고 변화하기 위하여 노력하는데 도대체 우리는 왜 안 하는 겁니까? 노력 안 하는 건 둘째치고 믿음을 가진 자가 왜 그것밖에 안 되냐며 어떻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합니까? 정말 기가 찰 노릇입니다. 도대체 우리 중 누가 감히 다른 사람의 믿음을 평가하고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까? 우리는 복음의 능력 안에서 다듬어져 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완성된 자들이 아니라 지금도 만들어져 가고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걷는 광야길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출애굽의 목적은 단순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광야길을 통하여 죄의 독소를 빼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광야의 어려움과 시련과 헐벗음과 부족함과 배고픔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진단하고 하나님만을 의뢰하는 신앙으로 만들어져 가는 것이 광야길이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가 이루어내야 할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커가며 우리의 매일매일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채워져 가며 하나님의 목적하심이 드러나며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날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라의 쓴물 같은 인생 속에서도 우리가 인내하며 견디며 희망을 잃지 않은 것은 복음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을 믿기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어려운 광야길을 걸어가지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사람다움을 잃지 않게 하시고 말씀에 뿌리 내린 진실과 성실과 헌신과 충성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희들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